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광주광역시 상무지구에서 휴대폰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공유드리려고 해요. 최신 플래그십 스마트폰 가격이 백만 원을 훌쩍 넘기면서 많은 분들이 성지 매장을 찾아 저렴하게 핸드폰을 사는 방법을 찾고 계시죠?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만 잘 알아두시면 정말 큰 돈을 아낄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광주 상무지구에서 휴대폰을 싸게 사는 법과 성지 시세표 보는 방법에 대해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. 그리고 영상 끝에는 꼭 기억해야 할 팁들도 있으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방법은 동네빠삭 카페입니다. 요즘 성지 매장 정보를 구하기 위해서 직접 발품을 팔기보다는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쉽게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대세인데요. 동네빠삭이라는 성지 카페를 아시면 광주광역시 상무지구뿐만 아니라 전국의 성지 매장 정보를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어요. 그럼 동네빠삭 카페에서 어떤 정보를 얻을 수 있을까요? 우선 성지 좌표와 매장 연락처부터 시작해서 매일매일 업데이트되는 시세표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어요. 이 시세표만 잘 확인하셔도 굳이 매장에 직접 가보지 않고도 어느 매장에서 휴대폰을 가장 싸게 살 수 있는지 바로 알 수 있답니다. 또 하나 좋은 점은 매일 최신 정보가 올라오기 때문에 그날의 시세를 바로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이렇게 동네빠삭을 통해 가격을 비교하고 미리 정보만 알아두면 직접 발품 팔 필요 없이 바로 구매 결정을 내릴 수 있죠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광주 상무지구에서 휴대폰을 저렴하게 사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동네빠삭 카페에 꼭 방문해보세요. 밑에 링크도 걸어둘 테니 쉽게 찾아보실 수 있어요. 두 번째로 알아볼 것은 성지 시세표 보는 방법입니다. 성지 매장에서는 매일매일 시세가 달라지기 때문에 당일 시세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해요. 동네빠삭 카페에서 매일 올라오는 시세표를 참고하시면 쉽게 가격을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시세표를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? 많은 분들이 처음 접하실 때는 시세표 읽는 법이 어렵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사실 전혀 어렵지 않아요. 시세표에는 통신사별 보조금과 기기 가격이 표시되어 있는데요. 여기서 숫자가 의미하는 것은 실제로 기기를 얼마에 구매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. 예를 들어 숫자 이가 적혀 있다면 이는 이만 원에 기기를 구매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. 간단하죠? 그리고 종종 마이너스가 붙은 숫자를 보실 수도 있어요. 마이너스가 붙으면 기기값이 영 원일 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페이백까지 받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. 예를 들어 십오가 적혀 있다면 기기값이 영 원인 것뿐만 아니라 십오만 원의 페이백을 받는다는 의미죠. 이렇게 페이백까지 받을 수 있는 경우는 상당히 매력적이에요. 광주 상무지구 성지 매장에서도 이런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시세표를 꼼꼼하게 살펴보시는 것이 좋아요. 자, 여러분도 이런 시세표를 확인하시고 좋은 조건을 놓치지 마세요. 이제 휴대폰 구매 시 꼭 알아야 할 용어들에 대해 설명드릴게요. 성지 매장에서 휴대폰을 구매하시려면 기본 용어만큼은 알고 계셔야 헷갈리지 않고 구매하실 수 있답니다. 가장 많이 등장하는 용어가 바로 기변과 번이인데요. 기변은 기기 변경의 줄임말이에요. 기존 통신사를 유지하면서 새 휴대폰으로 변경하는 것을 말하죠. 반면 번이는 번호 이동의 줄임말이에요. 통신사를 변경하면서 새 휴대폰으로 바꾸는 것을 뜻해요. 그런데 이때 전화번호가 바뀌는 것은 아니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많은 분들이 번이를 선택하는 이유는 번이가 더 저렴한 가격을 제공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. 물론 상황에 따라 기변이 더 유리할 수도 있으니 본인의 상황에 맞춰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기변과 번이에 따라 받을 수 있는 보조금도 달라지기 때문에 항상 최적의 선택을 하시려면 최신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해요. 휴대폰 성지 매장에서 공시지원금과 매장 보조금을 함께 적용받을 수 있기 때문에 최대 팔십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까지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정도면 최신 플래그십 스마트폰도 부담 없이 구매하실 수 있겠죠? 오늘은 광주광역시 상무지구에서 휴대폰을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어요. 동네빠삭 카페에서 시세표를 확인하고 기변이나 번이 중 나에게 맞는 구매 방법을 선택하면 됩니다. 핸드폰을 구매하실 때 중요한 것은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시세를 비교하고 최적의 선택을 하는 거예요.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이제 성지 매장을 이용하는 방법이 한층 더 쉬워졌을 거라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좋은 정보, 꿀팁들 많이 공유해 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밑에 링크로 동네빠삭 카페 접속하셔서 직접 시세표 확인해보세요. 그럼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